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서론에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꾸 제가 설교 시간에 어떤 착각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목사님, 그럼 제가 그동안 믿었던 것은 다 뭐죠? 하시면서 뭔가 좀 불편해 하시는 기색을 역력하게 드러내세요. 그쵸. 불편하시죠. 자신이 그동안 믿어왔던 것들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데 누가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비단 우리들만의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의 모습이기도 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 오죽 하나님이 무서우면 하나님의 이름도 함부로 부르지 못할 정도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한테 혼 안 나려고 율법을 문자 그대로 철저하게 지키겠다면서 어떤 종교적 열심을 불태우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의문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들이 어떻게 그런 열심을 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그냥 무턱대고 맹신했던 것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나름대로 그들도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읽었잖아요. 그리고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분명 그들 마음속에는 아, 이분이 하나님이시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뭔가 확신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확신을 했으니까 그렇게 확신에 찬 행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정작 그 하나님의 뜻을 품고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못 알아본 정도가 아니라 보자마자 죽여버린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뭘 말하는 겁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라고 분명히 확신했고 그 확신 속에서 종교적 행위를 했지만 진짜 예수가 나타나자, 진짜 하나님의 뜻을 품고 진리를 품고 예수가 나타나자 그 예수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들은 그 뜻은 뭐예요? 그들은 전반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다는 증거이며 착각하고 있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들에게는 애시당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과 지혜와 지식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 증명된 것이죠. 그들은 철저하게 무지하고 무능력한 상태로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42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라면, 이 말은 뭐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뭐예요? 잘 아는 관계잖아요. 그죠? 깊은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안다면 이 말이잖아요. 그렇다면 너희가 나도 알 것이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환영할 것이다, 받아들일 것이다 이 말이죠. 그것은 내가 하나님에게서 왔기 때문이고 여기에 있기 때문이다. 내가 내 마음대로 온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나는 아버지의 뜻을 품고 이 땅에 온 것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온 것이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를 부인하고 부정하고 죽였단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죽인 거예요. 자, 그래서 46절 먼저 가보겠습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고 단정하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않느냐? 이 말씀을 여러분 오늘도 동일하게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예, 여러분 주님이 그 하시는 말씀은 다 진리죠. 말씀 자체가 진리죠. 그런데 여러분 그 진리는요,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그 진리가 선포되면요, 다 아멘 아멘 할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진리가 선포되면요, 우리 인간의 첫 번째 반응은요, 믿지 않는 거거든요. 안 듣는 겁니다. 그 찔림을 받지만 그냥 반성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저 자신의 상식과 지식의 기반 아래에서만 이해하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어물쩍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적당하게 윤리적인 도덕적인 말씀으로 풀어서 나의 위안을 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합니까? 그렇게 살면 편하니까 그렇죠. 그런데 진리대로 산다는 건, 진리를 받아들인다는 건 불편한 거거든요. 여러분, 진리가 왜 불편할까요? 진리는요, 가장 먼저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거든요. 발가벗겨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온갖 위선과 가식과 그 형식을 진리가 다 파괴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나의 실체를 보게 하는데 나의 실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간 상태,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간 상태에 나는 뭐예요? 그냥 흙과 먼지와 티끌에 지나지 않는 나의 실체, 우리의 실체를 그 진리가 들어오면 먼저 나를 고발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흙과 먼지와 티끌로 나를 드러내게 한 후에 말씀으로 생명의 호흡을 불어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럴 때 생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착각하고 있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고집스러웠기 때문인가요? 그들이 뭔가 지식이 없었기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그들은 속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누구한테요? 44절로 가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해요. 그들은 처음부터 살인자였어요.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아요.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거짓말쟁이에요. 네, 그리고 거짓의 아비를 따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뭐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그 진리를 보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사탄이 우리를 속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속여요? 야, 얘들아, 너희도 할 수 있단다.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희가 바벨탑을 쌓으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어. We are the world. 너희는 이 세상이 더 행복해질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너희 인간끼리 똘똘 뭉치면 이 세상을 더 better place로 만들 수 있어 라면서 네가 이 세상의 주인이야 라고 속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그 말씀을 지킨다면서도 그 말씀을 자신들의 욕망을 투영한 도구로 만들어버리고서는 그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서 자신들을 위한 왕국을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들이 다 마귀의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자기 허세와 자기 과장과 자기 강화의 늪에 빠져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이 땅에서 선과 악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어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온 그 죄인들, 그 여인을 예수님과 함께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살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진리를 죽인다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를 숭배하는 자아숭배교를 만들어 놓고 오늘도 교주 노릇을 하고 있는 게 타락한 인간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우리의 실체를 폭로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에 무슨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사탕 발림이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교회만 오면 다 구원받는다는 호객 행위가 있습니까? 자, 이 거짓말이 예수님에 의해 진리에 의해 폭로당하니까 그들은 괴롭죠. 부끄럽죠. 그럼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 사탄의 자녀들은요, 더 강력하게 자기를 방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리와 거짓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탄이 공격합니다. 48절을 보세요. 유대 사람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가 당신을 사마리아 사람이라고도 하고 귀신이 들렸다고도 하는데 그 말이 옳지 않소? 이거 뭐예요? 지금 예수님 보고 사탄 들렸다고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죠. 지금 누구 보고 사탄이래요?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을 보고 귀신 들렸다라고 사탄이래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 보고 지금 거짓말쟁이라고 모함하는 거잖아요. 자기들이 사탄에게 놀아나고 있으면서 예수님을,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을 사탄으로 몰아버리는 겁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자기를 못 보고 있습니까? 사탄의 거짓에 속아 넘어간 자들은 자기를 몰라요. 착각 속에 살아간단 말이에요. 자기가 지금 사탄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이 지금 진리를 강력하게 저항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멀쩡하대요. 자기는 의인이래요. 자기처럼 살면 잘 사는 거래요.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시잖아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 복음 앞에 나오시잖아요. 그러면 그 진리는요, 여러분의 실체를 고발해 버릴 겁니다. 네, 그럴 땐 둘 중 하나예요. 도망치든지, 자기를 방어하면서 도망치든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는 그 하나님이 나를 다 까발려 놓으실 때 그 진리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거거든요. 그게 은혜거든요. 그러면서 실체를 폭로하는 예수님을 사탄으로 몰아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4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뿐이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모욕한다. 여러분, 진리를 외치면요, 아멘 아멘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진리를 외치면요, 모욕당해요. 어디서 굴러먹다 온 놈이 이상한 소리 한다고 소리 들어요. 그런데 그때 또 모욕당한다고 또 자기 의가 발동돼서 자기 방어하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진리를 품은 자는요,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어떤 길을 선택하셨습니까? 진리는요, 거짓에게 맞아 죽어야 되거든요. 그게 승리거든요. 예수님은 사탄하고 맞짱 뜨지 않았어요. 십자가로 묵묵히 걸어가셨어요. 그게 십자가가 승리라고요. 왜요? 사탄은 사랑과 용서를 혐오하거든요. 네. 50절입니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나를 위하여 영광을 구해주시며 심판해 주시는 분이 따로 계시기 때문이다. 나 죽겠다 이 말이죠. 네. 나 여기서 살려고 나를 방어하지 않겠어 라는 말이죠. 그래, 너희는 진리를 거부해. 나 무시해. 괜찮아. 그러나 나는 이 길을 끝까지 갈 거야 라는 얘기죠.
예수님은 저항하지 않으셨어요. 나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모함을 다 당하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인간이 던지는 온갖 조롱과 비난과 손가락질을 다 견뎌내셨어요. 그리고 그분의 마지막 외침은 주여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는 말씀이었어요. 그게 십자가의 은혜거든요. 51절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나의 말을 지키는 사람은 영원히 죽음을 겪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킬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뭐예요? 진리가 뭐예요? 진리는 죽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외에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다 죽어야 된다는 게 진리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지킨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어라잖아요. 십자가로 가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십자가 뒤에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기 영광의 바벨탑에서 내려와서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삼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지는 게 이기는 거라잖아요. 죽는 게 사는 거라잖아요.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사랑과 용서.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